W가 전한 한 먼 나라 소식에 시청자들은 아픔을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다. 중남미 서인도 제도에 위치한 아이티 공화국. 낯선 나라에서 가장 먼저 이방인의 긴장을 풀어주는 건 아이들이다. 장난기 넘치는 웃음과 호기심 가득한 눈빛들. 아이티의 아이들 역시 천진하기만 하다. 그리고 세계 여느 아이들처럼 아이티 아이들도 과자를 좋아한다. 저마다 손에 들고 있는 동글납작한 과자들. 모두들 맛있게 먹는 평범해 보이는 과자지만 사실 이것은 특별하다. 밀가루가 아닌 진흙으로 만든 쿠키인 것이다. 언제부터인가 아이티 사람들의 주식이 돼버린 진흙쿠키.
Kilè nou manje tè a?
Nou manje le maten, nou manje l'aswè.
We eat it both times, morning and at night.
Morning and night.
Oui.
Do you feel full when you eat these cookies?
Vant nou plen lè manje?
Wi, nou bwè dlo. Paske li gen, lè manje l vant nou plen.
That's what we have, and when we eat it, we feel full.
You feel full.
먹을 것이 없어 진흙으로 빚은 쿠키를 먹는다는 아이티 사람들. 진흙쿠키 속엔 아이티만의 슬픔이 들어있다. 국민의 75%가 하루 2달러 이하로 살아가는 세계 최빈국. 아이티의 시장 곳곳에선 진흙쿠키를 쉽게 만날 수 있다.
How much are those cookies?
Konbyen nou vann sa yo menm?
3 pou dola.
3 for $1.
가난으로 빚은 빵 진흙쿠키. 그 안에 슬픔.
Pou grangou, kounya grangou, lavi a chè, pou grangou moun manje.
E lòt manje yo menm?
Yo twò chè, yo chè, yo chè. Moun pa gen kòb pou n achte yo.
아이티 최대 빈민가 시테솔레. 가난한 이들이 먹는다는 진흙 쿠키를 만드는 사람들 역시 빈민들이다. 취재진이 도착한 마을에선 쿠키 말리기가 한창이었다.
Oui, qui veut dire, c'est comme si on.
이 마을에만 진흙쿠키 공장이 7개. 5시간쯤 햇볕에 잘 말린 쿠키는 시장에 내다 팔게 된다. 흙이 그대로 묻어나는 동그란 쿠키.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 남편이 죽은 후 홀로 8 아이를 키우고 있는 카올 씨. 실업률이 70%에 달하는 이 나라에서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아이들에게 진흙쿠키 외엔 먹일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한다.
Wi, lè m jwenn manje lòt ti bagay, men lè m pa jwenn manje tè. Pri yo wo anpil. Diri ap vann 6 dola, mayi ap vann 5 dola.
Very high. E gwo mamit lan.
카올 씨는 요즘 큰 걱정이 생겼다. 얼마 전부터 한 살배기 막내의 배에 커다란 혹이 생긴 것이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진흙쿠키를 먹어온 막내 우에나. 허기와 통증으로 부쩍 울음이 많아진 아기는 진흙쿠키를 받고 비로소 울음을 그친다. 아이와 함께 병원에 가보기로 했다. 진찰 결과 아이의 볼록한 배는 탈장 때문이었다. 뱃속에선 기생충이 발견됐고 복부는 이미 감염이 진행된 상태였다.
Jeneralman lè yo vini, yo pa vini avè l, men nou gentan konnen ke nan popilasyon gen moun ki manje l. Men tou, isi an, timoun yo vini anpil pou parazitism entestinal, pou dyare, pou bagay sa yo, tout sa yo, tout bagay sa yo ka koze yo tou.
아이의 병을 알게 됐지만 카올 씨는 앞으로도 계속 진흙쿠키를 먹일 수밖에 없다고 했다. 허기를 채우기 위한 먹을거리가 진흙쿠키밖에 없는 아이티의 빈민들. 굶주림과 질병 사이의 선택. 그들에겐 이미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